안녕하세요. 여행하는 드론맨 오이티입니다. 자, 오늘은 전라북도 군산에 가서 저희 친형과 그리고 외할머니랑 셋이서 여행을 해보겠습니다. 우리 할머니입니다. 온돌마루실 잡았습니다. 엄청 천천히 갈 거야 아마 할머니. 엄청 천천히 갈 거야. 풍경도 보고 하라고 천천히 가는 거야. <laughs> 할머니 어때? 여행 이제 시작됐는데 기분이 어때?
좋아요.
<laughs>
소풍 가는 것 같아. 이거 하나씩 먹어.
야, 밥상 가져와라, 밥상. <laughs>
없어.
이거 뭐야, 이거 뭔 만두야, 이건?
그거?
이걸로 하나 더 넣어준 거야.
새우 만두. 고구마에 계란에 만두에 김밥에 과일에 뭐 없는 게 없네?
이건 많이 먹어야 돼. 그래.
할머니 한강대교 지나간다.
어느새 어릴 때 꼬맹이였었는데 커갖고 할머니를 이렇게 모시고 여행을 가니 정말 마음이 기쁘고 행복하다.
화이팅!
파이팅!
<laughs> 와,
오, 이거 웬일이야?
이게 뭐야? 오리야? 할머니 봤어 오리? 아, 좋다.
잘하게.
편하지는 않은데 또 불편하지는 않아. 형아도 신나게 자고 있어, 그지?
도착!
<laughs>
도착! 여기.
거짓말로 갔다 왔다고 <laughs> 안 그래. 맛이.
잘 어울린다.
됐어, 오늘.
좋다.
여기는 옛날 그대로야.
대박이다.
그지? 그러네.
이거는 우리 시골 가도 못 보는 거야, 형. 뭐
이거는 진짜 오래된 거야.
다 녹슬은 거?
돼지감귤.
근데 저 개화장은 한 번 바꾼 것 같아.
와.
나 꼬말 때 이거 봤으니까.
할머니 꼬마 때 이런 거 봤어? <laughs>
저런 데는 아주 부잣집들은 저런 거 했지. 어머, 좋네.
알아, 이 노래.
아니, 사람 이렇게 계속 돌려야 돼? 이렇게 돌렸다가 지네가 이렇게 풀어주면서 뭐.
그런 거 없고, 이런 게 감성. 일단 초원사진가 바로 앞에 있는 소고기 묵국 가보겠습니다. 한일옥이라는 곳인데 와, 엄청 넓다요. 와, 한우 묵국 파는 데는 태어나서 처음 봤어, 그죠?
그런 것만요.
와. 네, 감사합니다.
할머니, 이거 맞아요?
모주가 나왔는데 이게 맞아?
맞아, 이런 거, 응?
이게 모주가 이런 색이야 원래? 커피 아니야 이제 커피?
응.
짠.
사랑한다.
감사합니다.
맛있어?
빵인데 살짝 달짝지근해. 그지?
약간 식혜 같은 막걸리인데?
그런 느낌이네.
식혜 맛이랑 약간 막걸리랑 섞은 느낌?
이렇게.
이성당. 이 고로케를 제일 많이 사네. 그래도 한번 싸볼까? <laughs> 이성당에서 산 고로케.
응.
한 입씩 바꿔 먹어볼래?
아니야. 그 사람들이 그랬네. 아니, 뭐 이렇게 나란히 앉아서 뭘 맛있게 먹고 앉아있냐고 그랬어. 차 안에 있는 사람. 여기 철도 있네.
안녕하세요. 철도마을 도착. <laughs>
누가 중심 잡는 거지?
이거 한번 나 여기
달고나 한번 해야지, 형. 할머니, 달고나 한번 해야지. 달고나 뽑기 한번 해야지. 한 번 더 줘?
그냥 체험하는 거야. 그거랑 달라. 옛날에
할머니 됐다.
됐어?
끌려.
어, 끓어, 섞어, 섞어.
완전히 부드러워지고 이제 살짝 올라왔을 때 부으시면 됩니다. 그래야 이런 빛깔이 나와요. 별 찍으실 거니까 15초가 가까워지면은 이런 걸로 정중앙에 놓고 이렇게 살포시 한번 눌러주셔야 돼요. 누르는 건 본인이 직접 꾹 누르세요.
아, 이거 그대로야?
예, 완전 세게 꾹 누르세요. 완전 세게 눌러야 돼요. 그래야 성공할 가능성이 높아져요. 예, 예, 충분하십니다.
됐나요? 아. 과연 우산 진짜 어렵다는데요. 천천히 해야 돼.
우산 어렵지. 어, 우산 어렵지.
오, 됐다.
한번 부서지면.
하트.
성공! 잘했다, 할머니. 형이 어려운 거야, 우산.
성공하면 별거 아닌데.
컷. 형, 이거 한번 할까?
뭐, 이 할래?
천 원 있어?
어. 아니, 거기서 차야지, 거기서 차야지, 거기서 차야지. 거기 차야지, 그렇게 차야지.
오, 얘가 마비되네. <laughs> 어떻게 못 좋아.
그러니까, 와, 넘었다.
축구 선수라고.
900원 넘어야지.
900?
어, 900.
오, 얘 무섭대.
<laughs> 이거. <laughs> 할머니도 무섭다.
축구 선수라고 그래요.
야, 또 400.
한 번 더 있다. 한 번 더 있어. 보너스다.
7번 하나, 900, 900, 900.
900?
야, 조심해라. 다 900 갈겨.